오늘의 먹방은 바로 칵테일 새우랑 그리고 튀김 새우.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숭늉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바로 칵테일 새우랑 그리고 튀김 새우, 치즈 퐁듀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먹기 전에 콜라는 역시 코카콜라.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칠리 소스입니다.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칵테일 새우랑 그리고 냉동튀김 새우, 그 다음에 치즈 퐁듀까지 먹어봤는데 아, 이렇게 조합 참 깔끔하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치즈가 왜 안 늘어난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치즈랑 그리고 우유랑 그리고 체다 치즈랑 그리고 마지막에 감자전분까지 넣었는데 아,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숭늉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